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골아저씨티비의 시골아저씨입니다. 네, 오늘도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낮에 또 시골아저씨 취미인 금속 탐지기를 하러 태안의 낙조가 너무 아름다운 학암포 해수욕장을 오늘 찾아봤습니다. 네, 이곳은 참 오랜만에 왔는데요. 네, 오늘도 어떠한 금속이 저를 맞아줄지 기대가 되네요. 네, 오늘 시골아저씨 이야기는 시골아저씨와 함께 학암포 해수욕장에서 금속 탐지기를 하는 영상으로 함께 하실 거예요. 네, 오늘도 시골아저씨와 함께 가시죠. 금속 쓰레기.
금속. 금쓰레기. 응, 펄테. 응, 낚시 뽕. 해봐. 응, 응. 해봐.
네, 오늘은 시골 아저씨가 태안에 있는 학암포 해수욕장에서 열심히 금속 탐지기를 해봤습니다. 네, 여기 밑에 시골 아저씨가 열심히 판 자국들 보이시죠? 네, 지금 이제 또 간조가 지나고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오늘 포인트가 많이 쌓인 것 같아요. 그래서 동전도 깊게 나오고 금속 쓰레기만 좀 나오고 동전도 나오는 상황인데, 네, 오늘은 다음을 기약하고 또 시골아저씨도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시골아저씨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시골아저씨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오늘은 여기서 이만. 안녕.